귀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하는 모두 위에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은 유월 마지막 주이지요. 지난 전반기 반년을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귀한 날 되시길 바라고, 이제 다음 주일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실 소망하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열왕기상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함께 보면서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큰 은혜와 어떤 결단의 시간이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은요, 선지자 엘리야가 이제 그의 후계자, 그 다음에 이어서 대를 이어서 후계자를 선택하고 만나는 그런 장면이 후계자를 부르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제 앞에 말씀들 십구 장을 읽었는데 십구 장 전반부 그리고 십팔 장의 말씀들, 이 말씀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엘리야의 사역을 세 가지 정도 정리하여 말씀을 명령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다메섹으로 가가지고 하사엘이라는 인물에게 기름을 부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하사엘은 아람의 장군으로서 아람 나라의 왕을 세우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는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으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님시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대장군, 장군이었습니다. 그 이 예후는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장군을 세울 것을 명령하시지요. 그리고 이 아벨 므홀라라는 곳으로 가서 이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선지자의 그 대를 이어서 엘리야 다음으로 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자를 세우라라는 말씀, 이 세 가지를 명령을 하십니다. 어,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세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하사엘을 통하여서 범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배역했던 이 이스라엘을 이제 그 다스리겠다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에게 벌을 주는 그런 이 도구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시고요. 그리고 님시의 아들 예후를 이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라고 하신 것은 이 그 당시의 왕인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을, 아합 왕조를 다 물리치시고 새로운 왕조를 세워서 그 죄를 묻겠다, 직접 이스라엘의 죄를 묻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대신하여 나머지 일들, 후반기의 사역들을 진행할 엘리야 뒤, 뒤를 이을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한 사람을 세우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그 인물을 엘리사, 정확하게 어디에 사는 누구의 집안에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특정 지어서 한 사람을 후계자로 삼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물론 각각 한 사람 한 사람 세 가지 명령, 세 가지 세 사람을 세우라고 하는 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그 내용이 분명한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것은 이 엘리야의 후계자를 세우는 과정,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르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주께서 부르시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이 얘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장면, 오늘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를 만나고 그를 부르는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쓰시고, 쓰시고자 하는 사람, 부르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을 주께서 쓰시는가를 아주 명확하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르심을 받은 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 쓰시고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어떤 자에게 사명을 주시고 주께서 귀하게 사용하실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 정도만, 물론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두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무엇이냐? 성실함이 있는 자를 쓰십니다. 성실함이 있는 자. 자, 말씀을 보니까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제 호렙산, 그가 있던 호렙산을 떠나가지고 이 마, 아, 아벨 므홀라라는 지역으로 오게 됩니다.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라고 명령했던 엘리사를 만나게 되지요. 자, 그런데 이 만남의 장면은 성경을 이렇게, 성경에서는 만남의 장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자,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죠. 호렙산에서 머물고 있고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호렙산을 떠나가지고 이제 이 엘리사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이 아벨 므홀라로 가서 이 사밧의 아들 엘리야를 만나게 되지요. 이 사밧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밧이라고 하는 인물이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떤 인물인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나, 나타나지 않는 그런 지극히 평범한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선택하라 라고 선택하시고 그에게 이 후계자로 세우라라는 말씀을 하시지요. 자, 그런데 엘리야가 엘리사를 이제 가서 엘리사에게 가서 엘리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가서 보니까 엘리사가 지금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둘이 만났다라기보다는 엘리야가 엘리사를 발견한 거죠. 일하고 있는 엘리사를 발견한 겁니다. 그게 더 정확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엘리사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밭을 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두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겨리라고 하는 것은 뭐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마리 소가 한 쌍으로 이제 이 등에 쟁기를 지는 것을 겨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겨리는 두 마리의 소가 쟁기를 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겨리라고 하는 것은 이 소가 몇 마리고 스물네 마리가 거기에 있었다라는 그런 의미지요. 이 엘리사가 스물네 마리의 말 그리고 두, 두 마리씩 한 쌍씩 하여 가지고 열두 쌍의 이, 어, 소를 데리고 그리고 밭을 갈고 있었고, 그리고 맨 뒤 마지막 열두 번째 겨리에 이, 어, 엘리사는 이 그 열두 겨리 소를 데리고 거기서 타서 이 이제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자, 당시, 당시, 그 당시에 그 큰 밭이 있을 때, 마을에 밭이 있으면 이 밭을요, 공동 경작하는 것이 그 당시의 농경 문화였습니다. 어느 누구의 땅, 아니면 한 사람이 뭐 어떻게 땅을 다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을 마을 공동체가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가지고 같이 밭을 갈고 같이 수확을 하고 그 수확물을 같이 나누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스물네 마리의 이 그 이 소들이 그거 밭을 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제 각각 마을 사람들이 다 모아가지고 같이 밭을 가는데 이게 총 열두 겨리, 스물네 마리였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엘리사가 이 한 겨리, 두 마리의 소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가 그 집안이, 엘리사의 집안이 내놓은 이 소는 두 마리, 한 겨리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 말하는 것은요, 엘리사가 마을 공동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이제 밭을 갈고 있었고 자신의 소원을 드리면서 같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밭을 일구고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말은요, 엘리사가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열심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에게 주어진 일, 그가 내놓아야 될 그 분량, 그리고 해야 될 일들을 성실하게 사람들과 함께 잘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요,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에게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다윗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라는 거지요. 다른 형들은 다 이 사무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옷을 치장하고 이쁘게 입고 그렇게 사무엘 앞에 나타났지만, 그러나 이, 이 다윗은, 다윗은 양을 치는 일, 목동으로서 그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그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이 사울 이후에 다음 왕으로 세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을 때 역시도 그는 주어진 일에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또 어떻습니까? 베드로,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밤새도록 갈릴리 바다에 나아가지고 그물을 들이며 그들이 그들의 직업인 어부의 일, 고기 잡는 일에 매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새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왔지만 다음 날을 위하여 그물을 기우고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 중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즉 그들의 일에 해야 될 사명에 주어진 그 일에, 세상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을 때에, 그가 맡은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이 부르시고 예수님이 부르셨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그 사람을 쓰십니다. 그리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어디서든지 간에 내가 맡은 본분과 해야 될 일에 열심을 다하는 그 사람, 성실함으로 나아가는 그 사람을 주께서 쓰십니다. 이 성실함을 가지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 펜실베니아에 가면은요, 아주 유명한 그런 박물관, 국립기념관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기념관은 우리가 잘 아는 한 사람을 이제 위해서 세운 기념관이자 박물관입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이 인물은 성실과 부지런함, 이 두 가지로요, 놀라운 업적을 이룬 그런 사람입니다. 미국 최초의 철학자라고도 불리고요, 정치인이기도 하며 과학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국 최초로 미국의 대사를 역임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어, 하모니카를 발명했고요, 그리고 가로등을 또 발명했다고 합니다. 당대 최고의 수영 선수였고, 그리고 이 이제 번개가 치면은 번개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피뢰침을 발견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이동식 순회 도서관을 개발해가지고 이제 그것을 제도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우편을 통해서 신문을 배달하는데 이 신문 배달하는 이 우편을 통한 신문 배달 제도를 처음 도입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 미 동북부 지역에 태풍이 자주 왔는데 그 태풍의 경로를 예측하는 그 그림을 그렸던 그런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펜실베니아 주의 주지사를, 주지사를 네 번이나 역임할 정도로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인물의 이름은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가장 부지런한 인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성실함으로 인정받은 인물이 바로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지요. 자, 그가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요, 살아생전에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쓰고 있는 열쇠는 항상 빛이 난다. 쓰고 있는 열쇠는 항상 빛이 난다. 늘 쓰는 열쇠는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손에 달아가지고 반짝반짝 손, 이 손이, 이 손에 이 달아서 빛이 난다라는 거죠. 그러나 쓰지 않고 보관만 하고 있는 열쇠는 녹슬어버리고 결국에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버린다라는 그 말이겠지요. 네. 그만큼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사는 것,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쓰임받는 비결이고 놀라운 업적을 이룰 수 있는 비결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성실한 사람이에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윗이 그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고, 그리고 지금 오늘 부름받은 엘리사가 그랬습니다. 성실한 사람, 열심을 다하는 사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게으름 없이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성실함으로 주어진 일을 준행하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귀한 그릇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부름받은 사람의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단호함을 가진 자를 쓰십니다. 단호함. 여러분, 이 단호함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단호함이라고 하는 말은요, 어떤 결정이나 결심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네, 맺고 끊는 것이 분명한 거죠. 하는 것이 예, 아주 명확합니다. 마음먹은 일, 내가 다짐한 일, 결심한 일에 대하여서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우리는 단호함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보십시오. 엘리야의 이 부름을 받은 엘리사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 우리는 이 단호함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지요. 자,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자, 엘리사의 기름, 이 부름을 받습니다. 이 엘리사를 본 엘리야가 자신의 겉옷을 엘리사에게 던지죠. 그 당시에 겉옷을 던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전통적으로 너는 나의 후계자다라고 하는 후계자를 지목하는 그런 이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이 그 나라에서도요, 어, 아람 나라라든지 아니면 블레셋 같은 이 주변 이방 나라들, 그 당시에 많은 나라들이 후계자를 지목할 때에 많은 아들들이 있을 때에 그 아들 한 명에게 이제 왕이 자신의 겉옷을 입혀주고 그 왕, 그 옷을 줌으로 말미암아 이 자가 나의 후계자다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표현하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엘리야가 그의 겉옷을 더, 바, 이, 벗어서 엘리사에게 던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는 이제 나의 후계자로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부르심, 이 지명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그 지명을 받은 이 엘리사가요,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이제 이십일 절을 읽었는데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즉시로 소로와 쟁기를 내버려 두고 엘리사 앞에 무릎 꿇고 엘리사를 이 앞에 이제 그 이 무릎 꿇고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에게 뭐라, 근데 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 청하건대 나를 부모님과 입맞추고 즉 작별 인사를 하고 아, 당신을 따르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엘리사, 엘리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어, 뭐 전적으로 순종해야지 왜 순종하지 않느냐, 가가 돌아가라, 넌 제자의 자격이 없어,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서 작별 인사를 하고 충분히 이 헤어짐에 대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돌아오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말에 이제 엘리사가 그를 떠나서 돌아가지요. 돌아갑니다. 그리고 한 겨릿소를 잡아다가 다 삶아가지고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고 그 부모님께 작별 인사를 하고 이제 그를 따라서 엘리사를, 엘리야를 수종 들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선지자의 후계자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요 쉬운 삶이 아닙니다. 이 선지자의 후계자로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그 집, 그 가정을 떠나서 이제 선지자와 함께 살아가면서 그의 시중을 들고 그의 가르침을 받고 그가 행했던 삶들을 이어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요. 그의 삶의 터전과 배경을 다 버리고 내려놓고 이제 선지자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삶이 쉽나요? 아니지요. 너무 어렵습니다. 늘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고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힘들고요, 어렵고요, 고난이 있고요, 때로는 죽음의 공포와 생명의 위협까지도 느끼는 것이 이 선지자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여러분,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사람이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 길을 내가 이 일을 이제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다시 나의 고향으로, 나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밭 매고 어, 농사일 지으면서 부모님과 함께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유혹이 그 안에 들 수 있다라는 거지요. 지금 이 엘리야도요 그랬습니다. 엘리야, 제자를 부르고 있는 엘리사, 엘리야 역시도 그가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해가지고 놀라운 승리를 거두면서 사백오십 명의 모든 선지자를 도륙하는 그런 놀라운 일도 행했고요. 기도함으로 하나님 하늘로부터 가뭄이 들었을 때에 예, 기도함으로 하늘에 비가 내리게 하는 그런 역사도 이루게, 이루게 되고요. 네. 그렇게 놀라운 업적과 일들을 그가 행했지만, 그런데 그 이면에 보면은요, 너무 힘든 거지요. 먹지 못하고 기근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굶주림 가운데 까마귀가 겨우 물어다 주는 그런 약간의 양식고, 양식으로 연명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으로 과부한테 가가지고 과부의 그 남아있는 그 음식을 먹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박한 삶을 사는 것이 엘리사의 삶, 엘리야의 삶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살 것 같으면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제 목숨을 거두어 가세요라고 이야기할 만큼 그만큼 괴로운 삶을 살았던 것이 선지자 엘리야의 삶이었다라는 거지요. 그런 그가 지금 엘리사를 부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근심과 염려가 오고 위협이 있을 때에 여러분 마음이 연약해집니다. 엘리야도 그랬으니까요. 차라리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할 정도로 마음의 유혹과 갈등이 일어납니다. 왜? 선지자도 사람이니까요. 예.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아갈 집이 있고 내가 뭔가 의지할 수 있는 재산이 있고 뭔가 비빌 언덕이 있으면 말 그대로 선지자의 사명을 다 내팽개치고 힘드니까 다시 돌아가서 그냥 밭 갈고 농사를 지으면서 평범하게 살고자 하는 그 유혹이 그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보십시오. 엘리사가 한 행동이 어떤 행동입니까? 그가요, 집으로 돌아가서요, 한 겨릿소를 잡습니다. 소 두 마리를 죽였다, 잡았다라는 거지요. 그가 농사 지을 때 맨 마지막에 한 겨릿소를 가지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가진 전 재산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모든 것들을 이제 예, 죽이는 거지요. 소를 잡습니다. 그리고 소의 기구, 쟁기, 뭐 농사를 짓는 그 기구들을 가지고, 농사 도구들을 가지고 장작불로 사용하여 그 소를 삶습니다.
네, 그리고 고기들을, 고기를 가족들과 친구들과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벌리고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마지막 작별의 신사, 식사를 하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엘리사는요, 그가 가진 마지막 재산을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 일을 할 수 있는 도구, 농사지을 도구들을 다 불태워 없애버립니다. 그가 의지할 수 있는 것, 마음 한켠에 미련이 될 수 있는 것들을요, 죽이고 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지요. 소가 없습니다. 쟁기가 없고요, 농사기구가 없습니다. 다시 그가 밭으로 돌아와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 도구 자체를 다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거죠. 스스로 제거해 버리는 겁니다. 즉, 내가 이 선지자를 따라갔을 때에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으로 되돌아올 그런 이 모든 유혹들을 제거해버리면서 나는 철저하게 이 선지자만 따라갈 것이다라고 하는 단호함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마을 사람들과 작별하고 음식을 나눕니다. 완전한 헤어짐, 더 이상 마을로 돌아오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혼자 결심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보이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엘리사의 이 결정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주님의 일에만 전적으로 주님의 그 명령만 따르고 부르심의 이 길을 다시는 다시 되돌아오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의 굳은 결심과 의지, 단호함의 이 표현인 것입니다. 뒤를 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 어떤 상황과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사명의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그의 단호함을 여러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을 쓰십니다. 이런 사람을 부르십니다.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든 그 주신 사명을 버리지 않겠노라 결단하는 그 단호함을 가진 그 사람, 그 인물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지요. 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 은퇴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목사님께서요, 이렇게 늘 간증하셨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여러 번 간증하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가정이 좀 부유한 그런 집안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막 가정한 부유한 가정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셨는데, 그래서 이제 집이 부유하니까 부모님이 이 목사님에게 집 한 채를 재산으로 물려주셨습니다. 그것도 강남 서초동에 있는 이제 원조 부자 아파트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아파트를 물려주셨습니다. 네, 이름만 들어도 아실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이 목사님이요, 이제 목회를 시작하면서 아파트가 이게 있으니까 이 집을 물려받은 후에 마음이 굉장히 든든하더라라는 거지요. 힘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를 하시는데 그 마음에 드는 생각이, 내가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명자로서 이 일을 감당하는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게 아니라 이 아파트를 내가 의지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라는 거지요. 목회가 잘 안 돼도 때로는 실패해도 아, 말 그대로 비빌 언덕이 있으니까, 아, 아파트 있으니까 뭐 다른 일을 해도 되고 뭐 여기서 살아도 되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라는 거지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전적으로 붙들어서 목회하겠다라고 하는 그 기도는 하고 있고 그 마음 말은 하지만 실상 진짜 그 마음은 아, 이 집, 이 아파트 가격이 얼마가 되고 시세로 얼마가 되고 이 아파트를 바라보니 그거를 붙들고 있더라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큰 결심과 결단을 하고 그 아파트를 정리하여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바쳤습니다. 큰 돈을 바쳤겠지요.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붙들고 사역해가지고요, 놀라운 열매, 정말 큰 목회의 승리를 거두고 아름답게 은퇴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짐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짐작컨대 그 결심과 결단으로 그렇게 했지만, 했지만 그 순간도 많은 갈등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난 다음에 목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위기가 있을 때마다 뭐 한 너댓 번 정도 목회를 그만두려고 그렇게 결심하셨다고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그때마다 아, 그 아파트 팔지 말걸, 가지고 있었으면 이런 마음 있지 않았겠습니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런 마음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거죠. 왜? 사람이니까. 예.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니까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사람을 원하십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드는 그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시더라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다른 것도 아니라 다른 뭔가 내가 돌파하고 세상적인 방법과 이런 것들 내가 붙들려고 하는 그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을 간절하게 붙들고 주님만 찾는 그 사람을 주님은 쓰십니다. 단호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단호한 결단을 내리고 세상을 끊어버리고 세상의 유익보다 하나님을 더 찾겠다라고 하는 그 간절함과 단호함을 그 가진 그 사람, 그런 결정을 하는 그 사람을 주님은 귀하게 들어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바라기는요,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의 이 부르심 앞에 전적으로 주님만을 붙들겠다고, 세상을 이제 세상 것을 놓아고 놓고 주님만 붙들겠다고 이 결정하는 그 단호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위해 일할 사명을 감당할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쓸 사람, 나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 없어서 찾고 계신 줄 우리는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감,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 그렇게 드물다라는 것이요. 전적으로 주님께만 매달릴 사람 참 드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길일지 모르나 결국에는 놀라운 축복이요 은혜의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주어진 그 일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주목해서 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주어진 그 일과 그 주어진 사명에, 그 부르심에 단호하게 결정하고 결단 내릴 수 있는 굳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성실함과 또한 이런 단호함을 가지고 이것으로 우리가 철저하게 무장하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고 주께 영광 돌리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